10종하고 산채 소쿠리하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11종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도 종자 좋은 목대 좋은 삼홍하고 두화소심 소진 그리고 호정무지 이렇게 해서 3종 명명품 올라가고요. 나머지들은 무명엽배 7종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산채이야기 10종, 11종 총 준비해봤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산채이야기 출발을 해봅니다. 1번에 아주 작 좋은 삼홍이고요. 목대도 좋고 신화가 아주 통통한 신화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목대도 엄청 좋고 뿌리 건강하고요. 아주 예쁜 삼홍입니다. 삼홍은 꽃도 예쁘지만 엽배로서도 최고죠. 소호반, 아주 예쁜 소호반 개체고요. 꽃도 홍화가 예쁜 화형 좋은 홍화가 피는 삼홍입니다. 이예품이죠. 꽃도 예쁘고 소호반도 1등품이고 1번에 삼홍이었고요. 2번에는 호에서 중투로 터진 호중투입니다. 예쁜 호중투이고요. 아주 아름다운 호중투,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 두 촉입니다. 아주 진청 바탕에 녹대비가 아주 좋은 황색 중투고요. 아주 예쁜 건강한 변도 아주 까랑까랑하면서 건강한 호중투입니다. 3번은 서반이고요. 꽃카라 같아요. 꽃반, 물, 서반 아주 무늬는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서반 무늬 이렇게 아주 잘 들어 있고요. 두 촉입니다. 예쁜 서반 두 촉이고요. 엽에도 무늬가 이뻐서 좋지만 꽃도 한번 좋은 꽃 기대해 볼 만도 하는 서반입니다. 예쁜 서반 3번에 두 촉이고요. 4번에는 두화소심 소진입니다. 아주 귀한 개체죠. 지금은 1호라가 대세를 이루고 있어서 두화소심은 조금 귀합니다. 이렇게 두화소심 소진, 아주 예쁜 두화소심 소진이고요. 두 촉입니다. 5번에는 호정이고요.
무지입니다. 호정, 중투, 호정, 호중투로 나오면은 가격이 굉장하죠. 이게 현재는 무지이지만 약간 반이 깔려있는 듯해서 조금 키우면서 기대해 볼 만도 하겠네요. 호정이고요. 6번에는 변좋은 중투입니다. 압성 중투죠. 중합중투. 뿌리가 두 가닥에 짧은 뿌리 한 가닥 있고요. 아주 예쁜 변 좋은 호중투입니다. 중합중투. 7번에는 예쁜 3반이고요. 3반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 3반 무늬는 아주 예쁘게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예쁘게 잘 들어있습니다. 두 촉. 이거는 산채예요. 산채 3반이라 산채 출발 그대로고요. 벌반 안 떨어진 산채 출발 그대로 3반입니다. 7번에는 3반이었고요. 8번에는 감중투입니다. 예쁜 감중투, 중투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전진 두 촉입니다. 뿌리도 건강하고요. 9번에는 단엽성 입변입니다. 아주 예쁜 단엽성 입변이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뿌리도 건강하고요. 이거는 생강근 촉이 아니라 분주된 겁니다. 전진촉 분주된 거고요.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가 돼 있어요. 이렇게 따로따로 전진촉으로 아주 까랑까랑한 변의 단엽 같은 입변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전진촉 밑따라서 어쩔 수 없이 분리가 됐던 난초들 한 촉 한 촉씩입니다. 뿌리는 건강하고요. 10번에는 서반사피입니다. 예쁜 서반사피, 뿌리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이렇게 예쁜 서반사피, 아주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짤막한 변에 서반사피 무늬 아주 예쁘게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11번은 쑥산반입니다. 전면 쑥산반이고요. 쑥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쑥산반 무늬가 표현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막자글자글한 편에 쑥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생강근 산채입니다. 밭자리 산채고요. 그동안 몇 개 캐서 다 판매되고 마지막 제품입니다. 이거 한 밭자리에서 쑥산반 계열, 이거 장단엽성으로 가는 쑥산반 계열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서산반 밭에서 나온 몇 촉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한 번씩 이렇게 섞어서 판매를 했고요. 쑥산반 생강은 한 촉하고 서산반 하나하고 이렇게 입병개체 5종, 까랑까랑한 입병개체 5종 이렇게 해서 이따가 하나하나씩 소개는 해드리고요. 변은 까랑까랑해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입병개체 5종하고 쑥산반, 전면 쑥산반 하나하고 서산반 하나하고 총 7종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다 소개는 해드렸습니다. 이제 뿌리도 보여드려야 되겠죠? 자, 이렇게 뿌리를 털었습니다. 뿌리 털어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에 삼홍 한 촉에 통통한 자마 하나 달려 있고요. 아주 예쁜 삼홍입니다. 병가무늬 아주 좋죠. 소호반무늬 아주 좋고요. 비록 한 촉이지만 작도 좋고요. 무늬도 좋고 벌브가 아주 튼튼합니다. 그리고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 이렇게 자마도 통통하게 아주 달려 있고요. 최상입니다. 뿌리와 엽의 무늬, 자마도 통통하게 튼실하게 달려 있고요. 1번에 삼홍 한 촉에 자마 하나 14에서 0.7 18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삼홍이죠. 이렇게 뿌리도 건강하고 목대 좋은 삼홍, 진짜 제 딴에는 저렴하게 올린다고 올렸습니다. 1번에 삼홍 18만원이고요. 2번에 호중투입니다. 호에서 중투로 지금 발전을 했고요. 이렇게 색대비가 아주 좋습니다. 진청의 황색으로 아주 변도 좋고요. 변이 짤막하니 아주 좋습니다. 단단한 변에 지금 변이 아담하진 않지만 딱 사이즈 좋은 사이즈입니다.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요. 이렇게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녹대비 아주 좋습니다. 진청에 이렇게 두 촉이고요. 호중투 두 촉 14에서 0.8, 0.7, 12만원입니다. 예쁜 호중투고요. 3번에는 서반입니다. 예쁜 서반 꽃카라 같아요. 꽃카라. 아주 아름다운 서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뿌리도 건강한 편입니다. 이렇게 서반무늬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잎장마다 이렇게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요. 잘 들어있죠. 황색 서반, 예쁜 서반 두 촉입니다. 뿌리 건강하고요. 두 촉에 14에서 12, 0.7, 7만원입니다. 예쁜 서반 꽃카라인 것 같고요. 아주 예쁜 서반입니다. 4번에는 두화소심 소진입니다. 아주 예쁜 두화소심이고요. 변도 까랑까랑하니 아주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뿌리는 네 가닥 있습니다. 건강한 뿌리 네 가닥 있고요. 이렇게 밑달에서 분주한 겁니다. 이렇게 두화소심 소진 1호라는 가격이 조금 세니까 소진도 꽃이 정말 좋습니다. 아주 소진 유명한 소진인데 1호라에 치여서 조금 그랬는데요. 소진꽃 정말 두화의 소심 아름다운 소진이고요. 두 촉입니다. 두화소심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소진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 두 촉 10에서 9, 0.7, 12만원입니다. 이게 이렇게 삥 돌리다 보니까 뒤돌아가 버렸네요. 소진 12만원이고요. 두화소심 소진이었습니다. 5번에는 호정입니다. 호정 무지고요.
호정 무늬종은 엄청 가격이 그렇죠. 이게 반성이 살짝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예. 무늬만 터져버리면은 대박이 될 것 같은 예감이 드는 호정 무지 두 촉입니다. 뿌리 그런대로 건강하고요. 뿌리 한 5가닥 정도, 여섯 가닥인가 5가닥인가, 지금 현재는 5가닥 보이네요. 두 촉입니다. 신화포함 두 촉이고요. 변도 아주 예쁘네요. 9에서 4, 0.6, 13만원입니다. 호정 무지고요. 6번에는 중합중투입니다. 예쁜 중합중투고요. 뿌리가 두 가닥 있고요. 조그만 뿌리 한 가닥, 총 세 가닥입니다. 이렇게 뿌리 세 가닥 있습니다. 이렇게 조그만 뿌리 포함 세 가닥 있고요. 긴 뿌리는 두 가닥 있습니다. 변은 아주 좋고요. 6번에 중합중투 한 촉 12에서 7, 0, 이 폭은 0.7입니다. 6만원이고요. 5번에는 3반인데요. 3반이 산채 그대로입니다. 아주 예쁜 3반이죠. 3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올해 신화를 받은 상태고요. 산채 그대로. 작년에 산채를 해가지고 올 신화를 받은 상태입니다. 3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 황색이 약간 들어있는 3반이고요. 두 촉입니다. 예쁜 3반 두 촉. 뿌리도 그런대로 건강합니다. 제가 이게 가운데 너무 붙어 있어서 가운데를 일부러 이렇게 열어놨고요. 뿌리 아주 건강한 상태로 산채 3반 두 촉. 산채품 하면은 가격이 꽤 나가는데 이렇게 두 촉입니다. 7번에 산채 3반 두 촉이고요. 14에서 0.6 5만원입니다. 8번에는 감중투입니다. 아주 예쁜 감중투고요. 꽃도 한번 기대해 보시고요. 감중투에서도 복색이 많이 나오죠. 중투 복색들이 많이 나옵니다. 두 촉, 전진촉 두 촉입니다. 뿌리 건강합니다. 두 촉이고 9에서 0.6 35,000원입니다. 감중투.
9번에는 입변 개체인데요. 아주 까랑까랑한 입변 개체고요. 단엽성 입변입니다. 아주 까랑까랑한 단엽성 입변이고요. 두 가부입니다. 이렇게 두 촉이 아니라 따로따로 분리된 단엽성 입변이고요. 전진쪽입니다. 이게 저기 밑따라서 분리를 해 놓은 건데 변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두 촉으로 까닥지 입변 두 촉, 6에서 5, 0.7, 0.5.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 여러 가닥 있고요. 두 촉 다 5만원입니다. 저렴하게 들어가셔서 두 분에다 심어서 신화 한번 예쁘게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까닥지 변이고요. 9번의 까닥지 변이었습니다. 10번에는 서반사피입니다. 두 촉이고요. 아주 예쁜 짤막한 변의 서반사피고요. 뿌리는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이렇게 벌브 두 개 있고요. 이렇게 뿌리는 괜찮습니다. 서반사피 두 촉, 10에서 7, 0.5, 5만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쑥산반입니다. 전면 쑥산반이고요. 아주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전면 쑥산반 밭자리 개체 마지막 개체입니다. 전면으로 쑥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까랑까랑한 변에 쑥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 생강은 한 촉, 그리고 이거는 서산반 밭에서 나온 서산반 한 촉이고요. 나머지들은 까닥지 입변들입니다. 예쁜 이렇게 까닥지 입변, 까랑까랑한 까닥지 입변이고요. 또 한 대도 까닥지 입변, 신화 한번 받아볼 만한 까닥지 입변입니다. 고흥산채 변들은 다 좋거든요. 무광에. 이것도 까랑까랑한 입변이고요. 이렇게 이것도 변이 좋아서 키워봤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까랑까랑한 입변이고요. 이렇게 해서 입변 개체가 총 5분이고요. 5촉, 5촉이고 서산반 한 촉, 뿌리도 아주 건강하죠. 생강근 그대로 달려 있고요. 이것은 쑥산반, 아주 예쁜 쑥산반입니다.
초보자분들은 쑥산반 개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주 전면으로 쑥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막 거치도 있으면서 이 변발전이 아주 많은 것이고요. 이렇게 해서 한 8종이네요. 8종 해서 8만원입니다. 지금 이 두 분만 해도 그 가격 이상 나오고요. 이것은 변개체들은 그냥 한번 키워보시라고 재미로 이렇게 올려놓은 거고요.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는 다 말씀드렸고요. 이렇게 1번부터 3홍서부터 자기 아주 좋습니다. 일단은 뿌리가 건강하고요. 변도 건강하면서 또 자마까지 튼튼하게 나와 있고 변이 아주 좋습니다. 까랑까랑하니 아주 좋고요. 소반 무늬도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 자마까지 보너스로 이렇게 달려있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1번에 삼홍 18만원이고요. 2번에는 호에서 중투로 터졌는데 녹대비가 상당히 좋고요. 이렇게 진청에 그리고 황색 중투고요. 뿌리 건강합니다. 오늘은 뿌리 건강한 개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동안에 판매하면서 뿌리 조금 안 좋은 것들은 좀 그랬는데 서반도 아주 뿌리도 건강하고요. 이거는 소지는 뿌리가 4가닥 있습니다. 잘 보시고 저기는 뿌리 때문에 만약에 저기 하신다면은 뿌리를 잘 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뿌리 4가닥 있고요. 이게 소진입니다. 두화소심 소진. 이거는 반품이 안 되고요. 소진 두 촉 12만원. 이것도 호정 무지입니다. 두 촉에 13만원이고요. 6번에는 중합중투 한쪽인데 이게 뿌리가 조금 부실해요. 두 촉에 조그만 뿌리 하나, 총 뿌리 3개입니다. 이렇게 6만원이고요. 3반은 산채 그대로입니다. 아주 예쁜 3반이고요. 3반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산채 그대로 3반 뿌리도 건강합니다. 8번에는 감중투고요. 전진쪽 두 촉 35,000원. 9번에는 단엽가든 까닥지 입변 두 분입니다. 두 촉 5만원. 10원에는 10원 서반사피 두 촉 5만원. 그리고 산제품 소쿠리 전면 숙산반 하나, 서반 하나, 나머지 입병개체, 아이고 입병개체들이다. 입병개체가 5개입니다. 5개 해서 총 7, 7종 해서 8만원이고요. 오늘도 좋은 개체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리 산채 이야기를 구경하시고 마음에 드는 것 있으면 전화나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